부모가 어떤 원칙을 내세울 때 우리는 그거를 얘기해 줄 뿐이에요. 결정과 실천은 누가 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하는 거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이런 좋은 원칙을 아이들도 이걸 보고서 그대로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도와줘야 되는 거죠.
근데 아마 이 성교육 했을 때 저한테 막 질문했던 부모님들을 보면은 이제 어쩔 줄 몰라 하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이제 자녀가 커가면서 특히 아들을 둔 엄마들은 되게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네.
그분이 실제적으로 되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걱정과 근심이 이제 많은 거죠.
이제 뭐 딸 성교육을 아빠가 할 수 있느냐, 혹은 뭐 아들 성교육을 엄마가 할 수 있느냐, 뭐 이런 질문도 받는데요. 성교육은 성별을 꼭 구별하진 않아요. 그러나 이제 같은 성별의 부모가 얘기해 주는 게 여러모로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성별이 다를 때는 엄마는 아빠랑 사귈 때 이렇게 해줄 때 좋더라, 아들한테 그런 얘기 해줄 수 있잖아요. 여자는 이제 힘을 사용하는 것보다 부드럽게 대화하는 걸 더 좋아해, 뭐 이런 얘기 해줄 수 있는 거고. 성교육에서 지금 가장 그 중점으로 두는 교육은 어떤 거냐면요. 모든 사람에게는 다 자기가 안전하게 생각하는 경계라는 게 있다. 그 경계를 함부로 침범하면 안 된다는 것을 유치원에서부터 가르치거든요. 이걸 이제 경계 존중 교육이라고 해요. 그래서 함부로 다른 사람의 몸을 침범해서도 안 되고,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물건을 침범해서도 안 되고, 이게 다 그 사람의 경계를 존중해 줘야 된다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성별을 꼭 구별하지 않더라도 경계 존중 교육은 이제 다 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얘기를 해주시면 좋고요. 아까 40대 이상의 부모가 살았던 시절과 우리 아이들의 세상이 지금 다르다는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온라인 세상인데, 사실 저도 이제 50이 넘어갔고요. 온라인 세상이 어떤지 몰랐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알지 않으면 안 됐던 이유가 뭐냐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온라인에서 아이들은 이제 온라인에서 채팅을 굉장히 많이 해요. 게임도 채팅이 있어요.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대화도 나눌 수 있거든요. 그 채팅을 하다가 사실은 이제 온라인에서는 상대방이 여자인지 남자인지 뭐 10대인지 30대인지를 다 속일 수 있잖아요. 근데 채팅을 하다가 30대 남자 아저씨랑 친해진 여중생이 있었어요. 이 관계가 진짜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나쁜 쪽으로 갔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온라인 세상에는 나를 사랑하는 척 하면서 나에게서 뭔가를 특히 성적으로 착취하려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제가 확인을 하고는 도대체 온라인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 건가를 이제 배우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저희 딸 중에 이제 여자 고등학교를 다닌 딸이 있었는데 얘가 이제 어느 날 중간고사 끝나고 집에 왔나? 막 집에 와서 저한테 자기 친구들 지금 2명이 시험 끝나자마자 랜덤 채팅 앱이라는 게 있어요. 랜덤이 뭐예요? 누구나 무작위로. 그 플레이스토어 같은 데 들어가 보시면 랜덤 채팅 앱을 쳐보시잖아요. 어마무시하게 떠요. 자기 친구가 지금 랜덤 채팅 앱에 들어가서 어떤 아저씨랑 지금 점심을 사주겠다고 나가겠다는 거예요. 홍대로 나간다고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딸이 야, 어떤 사람인 줄 알고 나가, 가지마 그랬대요. 그랬더니 이제 이 아이가 뭐 어때? 밥 사준대잖아. 재밌잖아. 이러고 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아이들을 이용해 먹으려는 사람들의 나쁜 의도를 우리 아이들은 그냥 호기심, 재미, 장난, 놀이 이것처럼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온라인 세계를 알게 됐고요. 그러면서 아, 이 디지털 세상을 잘 이해하고 분별하는 능력을 아이들이 꼭 키워야 되는구나. 거기서 얘기하는 거, 거기서 만나는 사람, 대화하는 사람이 내가 생각한 그 사람이 아닐 수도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도 진짜 그걸 디지털 literacy라고 부르거든요. 미디어 literacy 많이 들어보셨죠? 미디어에서 하는 말을 어떻게 분별해야 되는가. 이 디지털 세상을 분별하는 능력을 키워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아이들보다 훨씬 이면에서 떨어져요. 근데 원칙은 얘기해 줄 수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교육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 디지털 literacy 교육은 학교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교육으로 생각해서 성교육에서뿐만 아니라 각 과목에서도 많이 다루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이 지금은 놀이터에서 만나서 놀질 않거든요. 온라인 세상에서 노니까 아예 그냥 그걸 끊어버릴 수는 없어요. 그렇게 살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그러면 친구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살게 하되 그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어떻게 되어 가고 있는지를 아이들이에게 분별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기사에서 이런 걸 봤어요. 게임머니 3만 원 줄 테니까 너의 벗은 몸을 찍어 보내렴. 이런 나쁜 어른들이 있다는 기사를 봤어요. 그러면 청소년들이 그런 게임머니나 도서상품권에 혹해갖고 이 사람이 말하는 걸 들어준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저희 딸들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니?
너희가 이렇게 찍어 보낼 때 이 사진은 무한 재생 반복될 수 있다는 걸 너희 진짜 모르니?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너무 안타까워서. 그랬더니 저희 아이들이 있대요. 그런 일을 하는 애들이 친구들 중에. 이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이제 나중에 이제 자기가 보냈던 영상이나 사진들을 지우려고 또 거기에 수많은 돈을 들여서 삭제를 하지만 완전히 없어지지 않는 끝없는 고통 속에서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세상의 특징을 아이들이 분명히 알고 처신해야 된다. 이 정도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거는 진짜 저처럼 50대 이상의 부모들은 모르는 세상이죠. 저도 나중에 알게 됐으니까요.
제가 오늘 그 작가님이랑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부모하고 자녀 사이에 지속적인 대화, 네, 그 대화를 통해서 정말 이 자녀가 얼마나 사랑스러운 존재인지 그 존재의 긍정?
네, 네.
이 계속해서 이 아이에게 들려줘야 되고, 그리고 부모로부터 분별하는 여러 가지 지혜들, 저 말씀부터 시작해가지고 그것도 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지금 들으면서 아, 이 아이들이 이걸 배우려면 진짜 엄마 아빠 사이 이 관계에서 내가 들을 수 있는 그런 분위기와 태도가 있어야 되겠구나. 안 그러면 아, 엄마 거 듣기 싫어 이러면은
엄마 아빠 꼰대고 맨날 정답만 말하는 사람 이렇게 되면 사실은 아이들을 잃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디서든지 이런 얘기를 못 듣게 되고, 그럼 분별하지 못하게 되면 얼마든지 잘못된 선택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지금 확 드네요.
사실 이제 아이를 키우다 보면 부모는 이제 불안과 싸워야 돼요. 내 아이가 잘 클지, 사회에 잘 적응할지, 학교를 잘 다닐지. 이 불안과 싸우는 게 이제 부모의 씨름인데요. 제가 이제 제 불안과 한번 이렇게 선을 딱 그게 긋게 된 하나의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근데 저희 첫째랑 둘째가 6년 반 터울이에요. 차이가 좀 나요. 첫째가 15살 때 중학교 2학년이었을 때가 얘 사춘기에 정말 끝판왕이었거든요. 근데 저희도 이제 사춘기 첫째를 처음 키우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이제 몰랐고 충돌이 많이 있었어요. 그날도 첫째랑 막 와장창 이제 한 대판 하고 너무 속상해갖고 침대에 이렇게 쓰러져 누워 있었을 때였어요. 근데 이제 둘째가 그때 9살이었죠. 9살 둘째가 이렇게 방으로 오더니 제 옆에서 이렇게 제 팔베개를 이렇게 하고 누워요. 그러더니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엄마, 하나님도 언니를 사랑하시고 엄마도 언니를 사랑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이 얘기를 9살짜리 애가 저한테 하는데 저는 그때 진짜 하나님의 음성을 거기서 들었어요.
아, 내가 얘를 내 거라고 생각했구나. 아, 결국에는 얘는 하나님의 자녀로 자기 인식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내 거니까 저는 잘해야 되거든요. 내 거는 좀 그럴듯해야 됐고, 내가 하는 거니까 성과를 내야 됐고, 막 그런 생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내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희 둘째가 엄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했을 때, 그래, 하나님도 얘를 사랑하시고 나도 얘를 사랑하니까 걱정 안 해도 되는데 나 왜 이렇게 걱정하고 있었지? 라는 생각을 했어요. 크리스찬 부모라면 저는 자녀 양육의 목표는 분명하다고 생각해요. 바로 우리 아이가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성장하는 거, 그거죠. 그게 이제 최고의 목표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사셨나를 보면 예수님은 원칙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셨지만 사람을 더 중시하셨어요. 제가 본 예수님은 이렇게 소외되거나 무시당하거나 차별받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환대하셨죠. 제가 본 이런 멋진 예수님의 모습, 저도 제 자녀가 이런 사람으로 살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수님 닮은 사람이 굉장히 우리의 거대한 목표이지만, 이거에 대해서 지금은 작고하신 그 작가 박완서 선생님이 쓰신 책에 이거에 관한 글이 있었어요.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아이를 키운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사실 뼈 때리는 구절이라 그 부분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우리는 어쩌면 남의 아기는 몰라도 내 아기만은 예수님처럼 살까봐 두려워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얻어맞는 아이가 될까봐 먼저 때리길 부추기고, 행여 말석에 앉는 아이가 될까봐 양보보다는 쟁취를 가르치고, 박해받는 이들 편에 설까봐 남을 박해하는 걸 용기라고 말해주고, 옳은 일을 위해 고뇌하게 될까봐 이익을 위해 한눈 팔지 않고 돌진하기를 응원합니다. 모든 아기들은 태어날 때 아기 예수를 닮게 태어났건만 예수님을 닮은 어른은 참으로 드뭅니다. 있을 리가 없지요. 우리가 용의주도하게 죽였으니까요. 와, 정말 우리의 폐부를 깊숙이 찌르는 말씀 아닌가요?
맞아요. 우리의 생각은 정말 예수님 닮기를 원하지만 내 자녀를 막상 키울 때는 손해보는 거 싫고, 그렇죠. 내 자녀가 더 반짝반짝 보였으면 좋겠고, 이런 마음이 부모들 마음의 한켠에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런 마음이 있다는 우리의 이 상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서 나의 이런 속물된 근성? 이걸 좀 회개하고 우리 자녀를 진심으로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우리 모두가 다 키웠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좀 더 나은 세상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로 내 소유가 아닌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독립적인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자녀가 올바른 선택과 결정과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도록 많이 시도해보는 거를 또 부모가 지도해주면 더 좋고요.
그 부분에서 이제 부모들이 두려우니까 잘 못하시죠. 시도하는 것 자체를 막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그러면 뭐 애들한테 성관계도 시도해보라고 하는 얘기냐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얘기는 절대 아니고요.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성관계는 분명히 아까 말씀드린 그 세 가지 요소가 잘 충족되고 그것이 여러 증인과 공동체의 축복을 받는 결혼관계 안에서 이루어질 때 그 성관계가 가장 아름답다.
세 가지.
이 원칙은 중요하게 고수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부모가 어떤 원칙을 내세울 때 우리는 그거를 얘기해 줄 뿐이에요. 결정과 실천은 누가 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이런 좋은 원칙을 아이들도 이걸 보고서 그대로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도와줘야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참 부모가 아까 말한 것처럼 잘 살아가는 모습을 <laughs> 통해 이 아이가 엄마 아빠가 말한 거가 내 안에 이렇게 진리로 심어져야 되잖아요. 아까 중학생이 선색후사라고 말한 것처럼 그걸 만약에 더 이렇게 믿어버리면 정말로 좋은 시간과 때와 장소에 맞춰 사람이 준비한 이걸 얼마든지 누릴 수 있는데 그걸 또 그걸 못 누릴 수도 있으니
네. 제가 너무 부모님들께 너무 큰 과제를 오늘 드린 것 같네요.
자신감보다는
어떡하지? 아닌데 저는 격려 드리고 싶어요. 저도 이렇게 잘 못하지만 아이들 키워왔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요. 네, 너무 제가 드린 말씀 때문에 아니 여러분이 지금 그렇게 살고 계시지 않을까요? 이 TV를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살려고 애쓰시고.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어쨌든 지금 이 자신감 TV를 보는 부모님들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이렇게 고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정말 감사한 일이고, 그리고 성이라는 게 뭐 특별하게 그냥 우리가 지금 성교육 이거가 아니라 우리 일상에서 생각해왔고 지금 하고 있는 거라고 하니까 안심은 되고요. 오늘 이렇게 들으면서 그래도 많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책을 읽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작가님 오늘 이렇게 나오셨는데 이제 저희는 자신감 TV라서 자신감 문장으로 마무리를 해요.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시면서 우리 부모님들에게 그래도 자신감 문장 이렇게 들려주고 싶다 하는 거가 있을까요?
네, 이 질문을 받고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요. 제 그 성을 알면 달라지는 것들 책을 읽으신 한 독자가 저에게 동화책을 한 권 보내주셨어요. 이 동화책을 읽었는데 작가님 생각이 났다. 동화책 제목이 성이라는 한 글자 단어예요. 근데 그 책의 부제가 이거였어요. 자유롭게, 용감하게, 현명하게. 이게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였던 거예요. 자유롭게, 용감하게, 현명하게. 아, 바로 이거였구나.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이 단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다음부터 제가 책에 사인을 해줄 때 이 세 단어를 쓰거든요. 제가 이제 지난 2월에 청소년이 성을 알면 달라지는 것들 책을 쓰고 맨 마지막에 이 문장을 넣었어요. 뭐라고 썼냐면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다른 사람 눈치 보고 비교해서 움츠러들지 말고 나답게 자유롭게 사세요. 자유롭게. 자신과 타인을 해치는 것들에 용감하게 맞서세요. 어떤 게 나에게 최선일지 현명하게 선택하고 결정하세요. 그래서 오늘의 자신감 문장은 자유롭게, 용감하게, 현명하게입니다.
정말로 우리 자녀를 독립적인 인격으로 생각하시는 그 마음이 확 느껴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저희가 정말로 이 아이들이 건강한 어른으로 또 건강한 크리스천으로 자랄 수 있도록 부모가 좋은 조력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유롭게 용감하게 현명하게 기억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저희가 이제 시즌2 이제 마지막인데 또 내년 봄에 어떻게 또 시즌3로 여러분을 찾아뵐지 기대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